다른 기인을 통해서 아니면 어떤 생각도 못한 상황에서 횡재 아닌 횡재로 문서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횡재운도 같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희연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늘 그렇듯 돼지띠 분들의 작년 한 해는 어땠고 이번 연도 한 해는 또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돼지띠 여러분들 자기 색깔이 굉장히 강하시죠? 자기 주장도 강하시고, 그리고 자기가 해야 하는 목표 지점이 있으면 꼭 해내시는 우리 돼지띠 분들. 작년에는 그래도 무난하게 지나갔던 것 같아요. 예, 무난하게 지나갔는데 한 일부분에서는 아마 금전적으로 좀 힘이 들었을 거예요.
네네.
예, 그리고 이제 인간 바람으로 조금 인간관계에서도 힘이 들지 않았나. 근데 몸은 바삐바삐 움직이는데 금전 따라오는 금전은 없었어요, 많이. 예, 내가 정말 바삐 움직이는 거에 비해서 내가 반밖에 가져오지를 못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많이 힘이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친한 사람에게 배신 아닌 배신, 상처, 좀 그런 게 있어서 믿었던 사람한테, 믿는 도끼에 발등 찍혔다고 믿던 사람한테 조금 뒤통수 맞은 그런 경향이 있어서 아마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정신적으로.
네네.
예.
그럼 저희 돼지띠 분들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계실까요?
네네. 돼지분들이 굉장히 색깔이 강하세요. 우리 같이 신가물의 신의 기운도 많으시고요. 예, 그리고 이분들은 내가 하고자 하는 목표 지점이 있으면 그걸 끝까지 시간이 걸리더라도 끝까지 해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리고 이런 기술적으로 부분에서도 인정을 받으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돼지분들은 성격들이 강직해요.
아,
내가 이게 맞다 싶으면 그거를 밀고 가는 성향이 있어서 득도 되지만 해가 되는 부분도 있었어요.
자기 주장이 좀 세신 분들이 많으시군요.
네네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작년에는 조금 힘들었지만 올해는 어떻게 보면 전반적으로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전반적으로 우리 돼지띠 분들은 금전도 따르긴 하지만 이분들은 문서운이 더 강하게 들어와요. 어떻게 보면 이 문서운도 횡재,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문서가 아닌 다른 곳에서 다른 기인을 통해서 아니면 어떤 생각도 못한 상황에서 횡재 아닌 횡재로 문서를 잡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횡재운도 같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예.
그럼 문서운도 문서운이지만 그럼 금전운은 문서운을 따라온다는 뜻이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 문서 하나가 꼬리 꼬리 꼬리를 물어서 이게 조그만 돈이 큰 돈 되고 큰 돈이 또 불러 이제 큰 돈이 되고, 이게 눈도 조그맣게 만들었다가 계속 구르면 큰 눈두덩이가 되잖아요.
네네. 음,
그것처럼 큰 금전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조그만 금전이 들어와서 이게 종잣돈이 돼서 크게 크게 이렇게 불려 나간다는 거죠.
음,
하반기로 가면 가실수록 더 좋다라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금전운이 많이 들어오지만 조금 금전에 대해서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분들은 금전이 들어오면 약간 기분파가 있으세요.
아,
<laughs> 기분파가 있다 보니까 내가 지출해야 될 고정적인 지출 외에 내가 그 기분에 업돼서 이렇게 남들한테 막 안 사도 될 걸 사준다든지, 그리고 내가 필요하지 않는 거에서도 갑자기 이게 꼽혔어.
음,
내가 이 볼펜이 갖고 싶어. 근데 이걸 지금 당장 안 필요한데도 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부분만 조금만 조심을 하신다면 그 돈이, 종잣돈이 크게 불려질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이 기분에 업이 돼서 지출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아까 문서운이 되게 좋다고 하셨는데, 그럼 우리 돼지띠 분들 이사운은 또 어떻게 될까요?
네네. 네. 이사운은 올해 변동은 들어오나 올 상반기에 그 다음에 중반기까지는 좀 안 움직이시는 게 저는 안 좋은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동은 들어와 있으나 중반기까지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그리고 하반기에 음력 10월이 지나고 나서 이사를 하시면 그 터전에서 좋은 기운 받아갖고 잘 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의 건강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돼지분들 겉으로는 참 건강해 보이거든요. 건강해 보이는데 참 속을 들여다보면 아픈 곳이 많아요.
네네.
아픈 곳이 있으면 좀 병원을 빨리빨리 좀 가셨으면 좋겠어. 돼지분들이 이 좀 참는 게 습관이 됐나 봐.
네네. 아,
이 조금 아프면 참고 말고 그 다음에 그냥 약만 사 먹고 말고 하는데 올해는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조금 아프시다 싶으시면 병원을 좀 빨리 가셨으면 좋겠고, 그렇다고 큰 병이 있는 게 아니라 잔병 치레를 좀 하실 수 있으니까 조금 아프시면 참지 마시고 조금 바로바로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아, 네네.
네.
그래도 큰 병은 없으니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네, 큰 병이 없으면 다행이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2024년 갑진년 돼지띠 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 해주시고 마무리 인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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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돼지띠 분들 올해 갑진년에는 건강만 조금 신경을 쓰시면 금전이라든지 문서라든지 그 다음에 개인이라든지 이런 운은 다 좋으시니까 바삐바삐 움직이시고 동서남북으로 바삐바삐 움직이시더라도 꼭 건강은 챙기시면서 일을 하시면 올해 갑진년에는 대박 나실 거예요. 그리고 고집을 조금만 내려놓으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많이 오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